안녕하세요. 밀가루를 두 숟가락 정도 물에다 풀을 거예요. 제가 두 숟가락 정도 풀었다는, 처음부터 찍어야 되는데 생각을 못하고 덜렁 밀가루부터 먼저 넣어버렸어요. 끓는 물에 풀물을 끓이겠습니다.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불을 끄면 된답니다. 풀물 끓여놓고 한 시간 정도 열무 다듬어서 소금에 절였답니다. 천일염에. 그래서 씻을 거예요. 열무에, 그 열무가 아니라 알타리에, 알타리라고 뽑아왔는데 알타리로 담기에는 너무 늦, 어리고 열무로 담기에는 너무 세서 그냥 열무로 담기로 했어요. 그래서 무가 달려있길래 무를 열무김치에 썰어 놓을 거예요. 무가 있길래 이렇게 잘랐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열무를 넣을 거예요. 다섯 번 씻어서 물 빼놓은 열무 넣을 거예요. 콩고추, 마늘, 배 하나, 양파 조그만한 거 다섯 개 넣어서 갈을 거예요. 마늘은 꼭지 따서 배, 마늘, 양파, 까나리 액젓, 천일염. 다섯 번 씻었기 때문에 싱거울 거예요. 복숭아 액기스 듬뿍 넣을 거예요. 갈 거예요. 양파 세 개, 대파 네 개 썰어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양파랑 대파 썰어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열무에다가 대파, 양파 썰어 넣었답니다. 배, 열무 씻어놓은 지 오래돼 갖고 살았어요. 이렇게 갈았어요. 갈은 걸 넣을 거예요. 이렇게 갈았어요.
양파, 풋고추, 아, 홍고추, 양파 다섯 개, 마늘, 배 그렇게 갈았습니다. 아까 풀물 끓인 거 사십 정도, 사십 도 정도 식혀갖고 넣으면은 열무가 새파래요. 완전히 식히면 새파랗지가 않답니다. 이렇게 됐어요. 이거를 뒤적여서 좀 숨을 죽으면은 다시 간을 봐야 돼요. 간을 봐서 싱거우면은 소금을 조금 더 넣으면 된답니다. 근데 웬만하면 간이 맞더라고요. 고춧가루도 빨가, 덜 빨가면 여기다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으면 되고, 뭐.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간 보고 넣을 거예요. 보기에는 맛있어 보여요. 이게 시중에서 파는 열무가 아니라 직접 농사 지은 거라 <clears throat> 틀려요, 맛이. 이게 알타리라고 뽑아왔는데 알타리로 담기에는 무가 너무 작아서 그냥 열무식으로 담는 거예요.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거의 담아놓으면은 식구들이 다 열무김치는 맛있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맛있는 열무김치가 됐답니다. 이제 통에다 담을 거예요. 새집에. 이렇게 열무김치 완성했답니다. 열무가 아니라 알타리로 담은 거라 어, 무가 많답니다. 익으면 시원한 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군데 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거는 많은 거, 아들, 딸, 열무김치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